열왕기상 11장 말씀입니다. 이제 솔로몬 이야기가 이제 끝나는 부분이죠. 근데 끝나는 부분이 참 비참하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솔로몬이 이렇게 그 아들 대에 나라가 두 쪽이 날 것이다 하는 이제 그런 예언을 받게 되었고, 또 자신의 생전에도 주변 나라로부터 공격을 받는, 말년에는, 그전에는 참 태평성대했는데 말년에는 이렇게 르손이라든지 하닷으로부터 이제 공격을 받게 되는 이런 이야기가 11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내용을 좀 자세히 살펴본다면, 이제 결국 솔로몬이 이렇게 말년에 좋지 않게 된 결정적 이유가 무엇인가가 이제 11장 전반부 1절에서 앞부분에 이렇게 쭉 나오죠. 그것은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우상, 이방의 신들을 섬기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만 섬기고 그렇게 살아가야지, 어떤 사람은 하나님도 섬기고 교회도 다니고 또 점도 치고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절에 가면 거기서 불공도 드리고 또 어디 상황에 따라서 자기 신앙을 유지하지를 못하고 그때 가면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뭐 이런 식으로 자기 편의에 맞춰서 이렇게 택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죠. 여호수아처럼 오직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 섬기겠다 하는 이런 결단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솔로몬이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들도 섬기게 되었다는 것이죠. 솔로몬이 뭐 하나님을 완전히 버린 것은 아니잖아요. 틀림없이 하나님을 섬겼겠죠. 그동안 섬겼기 때문에. 그런데 문제는 말년에 하나님만 섬긴 것이 아니라 다른 것들을 섬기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쭉 나오는 대로 이방신들, 그러한 여러 뭐 아스타롯, 또 밀곰, 몰록, 그모스 등등 이방신들을 섬기게 되었다는 것인데, 왜 이방신들을 섬기게 되었는가? 결국 이방 여인들과 결혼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입니다. 이방 여인과 결혼하지 말라고 출애굽기나 신명기에 하나님 말씀하셨거든요. 이스라엘 백성은 통혼하지 말라.
그 하나님의 그렇게 순수성을 유지할 수 있도록. 왜냐하면 이방 사람들과 결혼하면 이방 사람들이 섬기던 신도 자연스럽게 섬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도 그 가나안 족속을 다 어찌 보면 잔인한데 다 쫓아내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그냥 계속 묻어서 살다 보면 그들의 가나안 신을 섬기게 되기 때문에 그것이 나중에 옆구리가 될 것이기 때문에 다 쫓아내라고 하나님 명령까지 하셨는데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이 잘 듣지 않았죠. 그런데 지금 솔로몬은 급기야 아예 뭐 여자들을 외부에서 이렇게 데려오는 것입니다. 가나안 사람도 아니고 이 주변에 여러 이방 나라들, 그 뭐 암몬이라든지 등 그 모압이라든지 뭐 시돈 뭐 등등 여러 주변 나라 사람들을 이제 맞아서 통혼 정책을 핀 것이죠. 다윗도 사실 그런 정책을 핀 것은 있는데 차이가 있습니다. 다윗은 나라의 안정을 위해서 여러 호족들과 결혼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내에 힘 있는 사람들의 그 딸들을 맞이해서 세력 균형을 유지하게 된 것이죠. 그런 식으로 어쨌든 그렇게 한 것인데, 그런데 솔로몬은 그게 아니라 외부 다른 나라의 여인들을 그렇게 한 잘못을 범한 것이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이방 여인들의 그런 얘기를 듣고 하게 됐는데, 이게 여기 다윗이 젊을 때는 안 그랬어요. 젊을 때는 이방 여인들을 얻어서 결혼을 했을지라도 이방신 섬긴 게 아닙니다. 하나님만 잘 섬기는 부분이 있었는데, 사람이 나이가 들고 늙으면 이게 이제 지각이 줄어들고 분별력이 줄어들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예 그러한 그 원인이 되는 것을 잘 제거했어야 되는데 못하다가 나이가 드니까 결국 그렇게 됐다는 것입니다. 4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솔로몬의 나이가 많을 때에 그의 여인들이 그의 마음을 돌려 다른 신들을 따르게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이 그의 아버지 다윗의 마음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 온전하지 못하였으니. 그렇습니다. 사람이 나이가 많아지면 분별력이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욕심이 많아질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흔히들 노욕이라고 하잖아요. 나이가 들면 욕심이 많아지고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원인이 되는 것을 잘 제거를 했어야 되는 것인데 그렇게 못해서 결국은 그 일로 인해서 솔로몬이 말년에 하나님도 섬기고 이방신도 섬기고 이렇게 된 것인데, 하나님이 이미 아시고 그거 하지 못하도록 나타나셔서 경고도 미리 하셨죠. 우리가 지난번 두 번째 나타나셨을 때 하나님이 아주 분명하게 그렇게 되면은 안 된다 하는 것을 경고를 분명히 하셨는데, 솔로몬은 그때의 그 하나님의 경고를 또 무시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결국 이제 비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은 대로 나라가 두 쪽이 나는데 신하 여로보암이 10지파, 그리고 자신의 아들 르호보암은 그냥 겨우 한 지파. 그나마 그 이유는 예루살렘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다윗의 후손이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 명맥은 약속하신 것이니까 지켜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나라가 이제 두 쪽이 나버렸다는 것이 다 그 원인은 솔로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제1차 원인은 솔로몬에게 있는 것이죠. 솔로몬이 이렇게 끝까지 신앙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 때에 나라가 두 쪽이 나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다윗을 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다윗 때문에, 다윗 덕분에 솔로몬은 자기 대에 그렇게 나라가 두 쪽은 안 났죠. 그러니까 아버지 덕을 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 부모님이 신앙생활을 아주 잘 하시면 그 자식에게 어떤 혜택이 돌아가는 수도 있다 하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너무 그 마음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었기 때문에 솔로몬이 이렇게 덕을 본 것이죠. 만약 아버지가 그런 다윗을 두지 않았다면 솔로몬 대에 그냥 남북이 두 쪽이 났겠지요. 그래서 솔로몬이 참 복 있는 사람이죠. 아버지 덕도 보고 40년 동안 그 한 나라를 또 다스리고. 그러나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분명히 깨달아야 하는 것은 신앙은 끝이 좋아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결론적으로 깊이 깨달아야 됩니다. 처음에 솔로몬 좋았잖아요. 아주 막 하나님만 섬기고 일천번제 드리면서 그렇게 순종하고 지혜도 하나님을 위하여 구하고 얼마나 멋졌습니까? 그래서 이 긴 1장에서 11장 중에 앞부분에 무려 9장 정도까지는 솔로몬이 참 하나님을 잘 섬겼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지난 10장에서부터 조짐이 보이기 시작하더니 11장에 보니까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시작도 좋아야 되겠지만 끝이 더 좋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이 중요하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는 것은 마지막 믿음입니다. 아무리 믿음이 좋았다고 하더라도 죽을 때쯤 해서 하나님 떠나고 이래버리면 하나님 나라 못 들어가는 것입니다. 근데 처음에는 조금 부족해도 마지막 죽음의 순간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라면 하나님 나라 가는 것입니다. 우편 강도가 그렇지 않았습니까? 온갖 살인 이런 강도였지만 마지막에 우리가 그런 참 세상이 보기에는 살인마, 그런 김대두 이런 고재봉 그런 사람들 중에 크리스찬으로 마지막 하나님 나라 간 그런 사람도 있어요. 어떤 죄수는 마지막에 감옥에 수천 명을 전도하고 갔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그 끝이 좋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끝이 좋지가 않아요. 대부분은 끝이 안 좋더라고요. 우리가 역사적인 이런 걸 봐도 끝이 안 좋았습니다. 우리가 8월 15일 이제 광복절을 맞이하고 있는데 친일파들을 이렇게 보면요. 물론 처음부터 끝까지 나쁜 친일파들도 있지만 많은 경우는요, 애국자들이었습니다. 초기에 얼마나 참 훌륭했습니까? 그런데 30 몇 년부터 일제가 강압 정치를 펼칠 때 그때 거기에 못 이겨가지고 넘어가서 마지막 말년에 친일파 노릇을 하다가 해방을 맞이해가지고 친일파 명부에 오르고 하는 사람들도 부지기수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끝까지 지켜낼 수 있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정치인이나 여러 사람들 보면 잘하던 사람들이 왜 그렇게 말년에, 어느 국회의장은 말년에 캐디한테 무슨 몹쓸 짓을 해서 망신을 당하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보면 이 말년이 참 중요합니다. 근데 사람들은 말년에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충성을 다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이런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끝까지 인내하는 신앙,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끝까지 오늘 우리가 찬양했지만 찬송가 333장에 끝까지 죽도록 충성하라, 이 찬양 얼마나 은혜가 되는 것입니까? 오늘도 우리가 변함없이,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도 변함없이 끝까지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